자, 지금부터는 중동 상황을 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서로 일주일째 공격을 이어가면서 어, 양쪽 모두 거의 쑥대밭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죠. 어, 평온해 보이는 이 도시에 미사일이 이제 쏟아지고 어, 사람들이 한 사람도 지금 보이지 않고 자취를 감추고 어, 지금 흔적도 찾기 힘듭니다. 간혹 뭐 몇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어, 차량이 지금 뜨문뜨문 움직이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우리 교민 일부도 어, 백승 교수님, 우리 교민이 이제 도피, 어, 탈피, 아, 탈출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좀 전해졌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유월 십삼일 공격이 시작되고 나서 어, 지금 항공망이 다 막혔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그 외교부에서는 곧바로 그 긴급 급변 사태 매뉴얼대로 움직였고, 어, 그래서 이스라엘에 계셨던 분들은, 교민들은 다 요르단을 통해서 이제 대피를 했고, 음.
네. 네.
이란 같은 경우는 이제 테헤란 안전한 곳에 이제 위치를 하고 모여서 같이 있다가 지금 카스피해 쪽 연안국, 그래서 북부 쪽으로 해서 또 이렇게 빼낸 것으로 지금 판단됩니다.
네. 어.
그래서 파-, 투르크메니스탄 쪽으로 해서 뺀 걸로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는 저 영상이 지금 우리 교민들이, 이란 교민들이 탄 차량인 거죠.
음, 저, 예, 그렇다고 뭐 볼 수 있겠죠. 네네네.
네.
제가
지금 뭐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면은 가장 확실할 텐데 비행기를 이용할 수는 없을 터이고.
지금 다 막혀 있습니다. 지금 어차피 지금 계속 예, 이스라엘군이 계속 어, 거기 제공권을 장악하고 거기서 이제 계속 저 정찰 드론을 띄우고 전쟁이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항로가 막혀서 육로로 이제 삼국으로 나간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비행기 편으로 한국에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음. 네. 음. 네. 지금 테헤란에서 지금 탈출해야 되는 저 지역까지 무려 천이백 킬로미터인데 천이백 킬로미터면 서울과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라고 봤을 때 세 배에 달하는 거리를 지금 버스를 타고 어, 위험천만하고 어, 그리고 저 가는 과정에서도 포탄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지만 그 외교부에서 그러지 않은 지역을 다 이미 해서 저 북부 지역이 군, 이란의 군사시설이나 그런 것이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그 루트로 해서 다 한 거기 때문에 너무 예, 요번에는 뭐 외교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아, 외교부 잘했습니까?
잘했습니다. 네네. 네네, 잘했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무사하게 지금 테헤란을 빠져나와서 안전한 지역으로 다른 나라로 지금 이동에 성공했다라는 부분까지는 저희가 또 확인을 했습니다. 외교부에서도 어, 충분히 확인을 시켜줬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란이 또 공습을 주고받았는데 조기현 변호사님, 이번에는 뭐, 뭐 이란이 이스라엘 병원을 때렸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이게 공습이 있어도 통상 이제 군시설이라든가 어, 관련해서 이제 명분 있는 국제사회가 보기에도 이런 정도의 이 공습이나 타격을 하는 경우에 그런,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지금 일반 병원까지 공습 대상이 예, 어, 그러니까 아주 참담한 상황이더라고요.
네. 일반 병원까지.
거기 폭격을 받은 병원 상황을 봤는데요.
음.
그러니까 민간인 피해도 확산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극적인 협상 타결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당분간 이 이란, 이스라엘 사이에 이런 공습이 계속될 것 같고, 지금은 뭐 이란, 이스라엘, 이란에 대한 공습은 주로 이제 핵시설인데 장기화될 경우에는 민간인 피해가 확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요.
네. 네. 음.
어떻게든 협상을 통해서 중단돼야 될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뚜렷한 해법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방식으로 개입해서 어떤 방식으로 해결할지 주목하지 않을 수 없는데 어쨌든 이 불행한 사태가 더 이상 확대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